야, 방금 그 사운드 뭐야 마지막에? PDK가 이, 이거는 한참 멀었네. <laughs> 자, 여러분, 구구이 카레라 사 GTS 수동입니다. 수동. 이게 수동이 아니었다면 제가 이 차를 탈 이유가 없었을 거예요. 이미 뭐 구구이는 정말 모델별로 탈 만큼 다 타봤다 생각했고, 트랙 주행, 드리프트 주행 구구이로 할 수 있는 거는 거의 다 해봤거든요. 그런데 못 타봤던 차는 이 수동입니다. 우리나라에는 뭐 이게 공식 수입이 되지도 않기 때문에 정말 만나보기 귀한 자동차인 거예요. 뭐 어쩌면 우리나라에 이게 한 대밖에 없을 수도 있어요. 그쵸? 제가 포르쉐를 살 땐 PDK로 사야 되냐, 수동 미션으로 사야 되냐, 이 주제로 글을 썼던 적이 있어요. 내가 뭐 사라고 했을 것 같아?
PDK.
나를 너무 잘 알고 있군. 그때 제가 PDK와 수동 뭘 고르는 게 맞냐라고 했을 때 저는 PDK가 정답이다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사실 그 글을 쓴 다음에 솔직히 고백하면 구구이 수동을 제가 타본 적이 오늘까지 없었어요. 지금 최신형 이 구일일의 수동 미션은 제가 경험을 못 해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동을 한번 타보고 과연 그때 제가 썼던 그 글이 수정을 해야 되는 거였는지, <laughs> 쓰레기였던 글이었던 건지, 아니면 그때 제 생각이 틀리지 않았다는 건지를 검증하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미, 이미 검증 끝난 것 같은데. <laughs>
뭔데?
오, 일단 십 초밖에 안 타봤지만 난 합격일세. <laughs> 아니 근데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구구이를 막 세계 최초로 타보고 그리고 구구이를 샀었던 사람이었거든요. 구구이를 경험해 본 다음에 어 뭔가 그 구구일이 주는 약간 뭐 구구일도 그렇게 오래된 차는 아니지만 그 너무 기술적으로 완벽한 차가 주는 어떤 퍼펙션보다 약간은 옛날 포르쉐 느낌들이 조금 살아있는 그 느낌이 좋아서, 그리고 또 엔에이 엔진이 주는 그 칼칼한 정제되지 않은 그 배기 사운드가 조금 더 매력적이어서 구구일을 선택을 했는데, 사실 구구이에 카레라, 카레라 S 나왔을 때는 제가 흔들리지 않았거든요. 근데 GTS가 나왔을 때 사실 좀 흔들린 적이 있었어요. 아, 이게 사운드가 들어줄만 하더라고요. 자, 오, 시동도 꺼졌어. 이거 내가 꺼트린 거 아니다?
에이.
어, 이게 자, 얘 혼자 꺼지는 거야?
근데 저는 이 구일일에서 자동으로 이 auto start 기능을 진짜 좋아하는데, 왜냐면 제시동 걸릴 때 배기음을 또 한 번 듣잖아.
아,
그것 때문에 이 기능을 항상 켜놓고 다니거든요. 아이씨, 구구이가 이런, 야, 이게 저회전에서부터 사운드가 이렇게, 이렇게 좋았던 차였구나.
죽인다. 역시.
야, 방금 그 사운드 뭐야, 마지막에? 육천오백 위쪽에서 완전 음색이 바뀌는데?
브이텍이네, 브이텍.
진짜 약간 브이텍 느낌인데 끝에 천 알피엠 동안에 모든 그 농밀함이 다 몰려 있어요. 오씨. 아니, 원래, 원래 GTS 구구이 지티에스가 나왔을 때에도 제가 고회전 영역대로 가면은 그래도 터보차저 치고는 사운드가 꽤 들어줄만 하다라고 얘기는 했었는데, 야, 이거는, 이거는 그거보다 훨씬 좋네요. 이 정도 되면 사실 구구일이 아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지금 노멀인데 이 정도면 이거 스포츠로 돌리면 사운드 어떻게 되는 거야? 여러분들, 이 포르쉐 현행 모델들은 그 배기 팝콘 사운드나 이런 것들이 노멀, 스포츠 플러스보다 스포츠가 가장 크고 재밌거든요. 이런 팝콘들도 스포츠에서만 나옵니다. 스포츠 플러스로 가면 이게 다시 사라져요.
와, 와,
오, 야, 뒤에 저 묵직한 팝콘도,
와.
아, 아, 솔직히 구구이에서 이 정도의 매력은 지티에스 쓰리에서도 내가 못 느꼈는데, 사운드로는 지금 이 수동 GTS 이 모델이 좀 갑입니다.
네. 아,
이 지티에스가 약간 그 소위 말하는 꽝터보의 감성이 좀 있는 차거든요. PDK 때도 느꼈는데 이게 수동으로 오니까 확실하게 있네요. 아, 자, 그리고 여러분들 수동 하면은 대부분 이제 수동 육 단을 떠올릴 건데, 세계 최초로 수동 칠 단을 만들었던 브랜드 포르쉐입니다.
콜벳? 아, 그래요?
구구일 때 최초로 수동 칠 단이 이제 피디케이의 대항마 옵션으로 나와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차도 마찬가지로 구구이 역시 수동 칠 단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여기 기어 노브 한번 보세요. 너무 복잡해요. 이제 여기 <laughs> 좌회전 위로 가면 후진, 그리고 일, 삼, 오, 그 다음 칠 단까지. 우리가 그동안에는 요 세 줄이었잖아요. 왕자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는 다섯 줄이에요. 다섯 줄. 잘못 넣으면 후진 들어가고 잘못 넣으면 칠 단 들어가고 너무 여기가 바빠지는 이런 구성이기는 한데, 사실상 실수로 기어가 잘못 들어갈 일은 생기지가 않습니다. 후진 기어는 멈춰있는 상태에서 왼쪽으로 더 이렇게, 어, 일 단 왼쪽으로 끌어 넣으면 게이트가 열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반대로 칠 단 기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사 단에 들어간 상태에서 제가 칠 단으로 넣으려고 밀어도 이 벽이 막혀서 오 단으로 밖에는 안 들어가집니다. 자, 오 단인 상태에서는 이렇게 하나 오른쪽으로 빠져나가는 중간 통로가 열리게 돼요. 자동으로 열리게 됩니다. 사 단, 오 단은 들어가는데 칠 단은 안 들어가요. 이 벽이 막혀있죠. 근데 오 단을 넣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정말 수동 칠 단이 처음 생각할 때는 아, 저거 일 단, 삼 단, 오 단, 칠 단 어디로 들어가는지 이거 헷갈리는 거 아닌가 싶은데, 우리가 익숙한 방식대로 일, 삼, 오를 쓰면 되고, 칠 단 들어갈 때는 딱 요게 허용될 때만 들어가는 항속용, cruising용 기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사실 이 차의 오너분도 칠 단 기어는 거의 넣어본 적이 별로 없대요. 왜냐면 이 매뉴얼을 굳이 사서 타는 이유는 높은 알피엠을 쓰면서 네, 진짜 이 차를 재미있게 타기 위해서 선택을 한 거다 보니까 웬만한 장거리 구간이 아니면은 육 단 정도 넣고 끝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근데 포르쉐 수동 진짜 오랜만인데 이 기어 노브의 체결감이 많이 좋아졌네요. 이제 구구칠 수동 때만 하더라도, 이제 구구칠만 해도 수동으로 고성능 버전들을 많이 탔으니까요. 그때 포르쉐의 기어 감각이 물론 평균보다는 훨씬 좋은 편이기는 했지만, 아, 완전 세그먼트 베스트다라고 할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평가를 의식해서인지 지금 구구이의 이 수동 변속기의 감각은, 아, 이거는, 이건 에스 이천이 좀 밀릴 것 같은데? 이천십 년대 전후의 포르쉐 수동들은 에스 이천 감각까지는 못 갔었어요. 솔직히 제 개인적인 평가는 그랬어요. 네, 그때 저도 에스 이천을 한참 타던 때였기 때문에 포르쉐에서 근무하다가 퇴근하고 제 차를 타면은 어? 에스 이천 감각이 좀 더 좋은데? 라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는 포르쉐가 진짜 기를 쓰고 거의 이 분야의 최고봉을 찍겠다라고 하는 그 느낌들이 여기 그대로 담겨 있네요. 구구칠 때까지만 해도 이 기어 노브 튜닝하는 거, short shifter로 바꾸는 거, 이런 장비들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애프터마켓에서. 그 말은 바꿔 말하면 순정에서 대부분의 오너들이 뭔가 만족을 못했다는 얘기이기도 하거든. 근데 지금은 아마 이거 개조하는 사람들은 없을 것 같아.
음.
아, 이게 약간 기어 레버를 바꿀 때마다 그 사실 구조적으로는 그렇게 생기진 않았지만 이 무게감이 좀 있거든요, shift 레버가. 그래서 그 칠 단 일곱 세트의 그 기어들을 이렇게 손으로 내가 한쪽으로 다 밀어내는 것 같아. 다 밀어내고 하나만 딱 빼가지고 착 거는 딱 그런 느낌처럼 무게감이 꽤 있습니다.
클러치 가면 어때요? 밑에 가면은 무겁지 않아요?
클러치감은 되게 승용화되어 있어요. 사실 그 구구칠 대 지티 쓰리들은 아, 이게 양산차 스펙이라고 싶을 정도로 페달을 컨트롤하는 게 너무 무겁고 그 바이트를 찾는 것도 되게 힘들어서 시동을 종종 꺼트려 먹을 자동차였거든요.
아,
구구일로 오면서 약간 개선되기는 했지만 구구이는 무게감도 꽤 가볍고 그 연결시킬 수 있는 부분에서의 어떤 민감도, 네, 이런 것들도 그렇게 피키하지 않고 되게 편해요.
여기네.
네, 되게 편해요. 아, 그리고 진짜 뭔가 이, 이 수동운전을 하니까 내가 오른손 안에 진짜 그 기계 덩어리를 직접 손에 쥐고, 아, 이거를 이 엔지니어들이 이렇게 고생해서 만들어 놓은 거를 내가 최종적으로 뭔가를 선택하면서 그 맛을 고른다라는 그 만족감? 그 행복감? 이런 것들이 있네요, 확실히. 그리고 확실히 엑셀을 밟았다 뗄 때 그 이 powertrain이 묶여있는 그 짱짱함의 느낌도 PDK가 아무리 구조적으로 수동기어랑 거의 같은 구조라고 해도 달라요. 딱 뗐을 때 그 powertrain이 그 탄성으로 빡 당겨주고 감속력으로 넘어오는 거는 이게 진짜 직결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는 옵션인 것 같아요. 아,
죽인다. 와.
아, 이 이 단 들어갈 때 클러치 빡 뗐을 때 저 이렇게 채는 거, 아니 아무리 PDK가 격하게 클러치를 붙여준다고 해도 이 느낌은 안 나오는 것 같아. 이 차는 칠천오백이 진짜야. 칠천오백 갑니다.
일 단 full 알피엠 쓰고 이 단 클러치를 팍 뗄 때 그 붙는 느낌, 약간 엔진을 차체에서 뜯어가 버리진 않을까? 약간 이런 <laughs> 정도의 shifting 쇼크예요. 아, 이거 피디케이가 이, 이거는 한참 멀었네.
와.
<laughs> 지인분 중에 어, 미국에서 GTS 구구일 점 이 지티에스를 수동으로 뽑아가지고 타시는 분 계시거든. 트랙을 되게 자주 또 종종 타시는 분이기도 한데 그분 말씀이 처음에는 와닿지 않았거든.
아.
음, 그렇게 저기 운전 제대로 하실 거면 그래도 피디케이가 나을 텐데 라고 한편 생각했는데, 오늘에서야 그게 어떤 표현이었는지를 비로소 머리가 몸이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 그래, 좀 느리면 어때? 빨라서 뭐하게? 행복이란 게 뭐 별게 있나? 아, 그리고 이 구구이 때 오면서 사실 아마 지금쯤 다 기억에서 잊혀지셨을 건데 제일 많이 불만이었던 게 뭐였죠? 기어 노브 디자인이었잖아요. 요거 요, 요만하게 생긴 거 요거 <laughs> 전자식 레버로 바뀌고 매뉴얼 모드 없어지고 버튼으로 누르는 거, 요게 좀 문제였는데 이게, 이게 정답이네요. 디자인도 너무 완벽하게 예쁘고 이, 이 형태의 그 센터 터널에 원래 이 디자인을 박으려고 디자인했던 거였네. <laughs> 포르쉐 코리아 수동 수입해야 됩니다. <laughs> 이거. 아니, 약간 이건 죄야, 죄. 이렇게 구일일이 재밌는 버전이 있는데 이걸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재미를 지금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모르고 있는 거잖아요. 정말 이 몇 대만의 차가 지금 오너들한테 이 농밀한 즐거움을 전달해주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지금 이걸 상상도 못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 피디케이냐 수동이냐 할 때 피디케이를 골랐던 이유, 일단 아무리 프로 드라이버가 빠르게 변속해도 PDK 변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다. 뭐 바꿔 말하면 가속이 느리다라는 거죠. 그리고 연비도 심지어 밀려. 피디케이가 연비도 더 잘 나오거든요. 그렇다고 뭐 우리가 어떤 손맛을 잃어버렸으니까 그게 재미없지 않느냐. 피디케이는 패드를 당기는 또 맛이 있잖아요. 그것도 그 나름의 손맛이니까. 그리고 주행 모드에 따라서 정말 매끄럽게 변속되는 노멀 모드에서부터 그 푸시 필을 느낄 수 있는 스포츠 플러스까지 또 그것도 다 구현할 수 있어. 그래서 뭐 피디케이를 걷어내야 될 이유가 사실 전혀 없었는데 레이스를 하다 보니까 너무 스피드와 효율만 생각했던 거일지도 모르겠어요. 사실 운전이라고 하는 거는 빠른 게 다가 아니잖아. 그러면 피디케이를 선택을 할 때 손해보는 게 뭐냐? 저는 개인적으로 딱 하나 단점이었어요. 드리프트 할 때 클러치 킥을 못 한다는 거. 근데 그게 아쉬울 사람이 누가 얼마나 있겠어, 지구상에.
이거 수동기어 차는 원래 이에스피 같은 게 없는 거죠. 워낙 똑똑한 사륜이라서 이게 뒤쪽이 날아갈 수 있냐, 뭐 무조건 후륜을 타야지만 드리프트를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포르쉐 사륜은 이렇게 똑똑하죠. 너무나도 쉽게 도넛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그 수동 미션과 그리고 이 사륜 구동계가 더해졌기 때문에 오는 약간 마음의 평화가 하나 있어요. 어떤 거냐면 정말 아까처럼 격하게 클러치를 떼면서 변속을 할 때 후륜 구동은 그 클러치가 붙을 때마다 삐끗삐끗 꼬리가 돌아가는 모션들이 이 수동 포르쉐에서 좀 나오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사륜이다 보니까 이게 직진이든 선회주행이든 언제 클러치를 떼고 변속을 하는 거 이거 신경 쓸 필요 없이 얘는 언제나 붙잡아 줄 거다 라는 그런 어떤 좀 신뢰가 있어서, 아, 그래서 제가 지금 거의 겁을 먹지 않고 처음 타는 차인데도 그냥 마음껏 이렇게 몰아붙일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출력의 후륜이었으면 클러치 뗄 때 약간 반클러치 나도 모르게 뗄 것 같아. <laughs> 어, 이렇게 팍 떼면 돌 것 같은데 이런 느낌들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래도 난 후륜이겠지만, 아, 약간, 약간 보상받는 느낌 있잖아. 뭔가 내가 지금 삼 단에서 이 단으로 막 뭔가 일을 하면서 이게 바꿔줬는데 그 체력적으로 내가 공을 들인 거에 대한 보상을 사운드로 받는 이 느낌? 피디케이는 뭐 한 번 땡기면 그냥 간단한 건데 이건 뭐 초등학생들도 할 수 있는 일인데 얘는 뭐 블립 맞추고 기어, 기어 레버 무게도 좀 나가거든요. 뭐 요거 딱 맞추고 딱 넣으면 아, 잘했네, 내가 칭찬해 줄게 하면서 보상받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 아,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구구이 지티쓰리로 그 드리프트 찍었을 때에도 그래도 저는 구구일이 더 좋다고 느꼈거든요. 근데 지금 그 생각이 오늘 처음으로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구구이가 구구일보다 더 나을 수도 있네라는 가능성을 처음 봤어요. 포르쉐 코리아는 gt3 수동만이라도 좀 수입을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봐야 되지 않나 이런 <laughs> 생각이 듭니다.
자, 구일이를 피디케이냐 수동이냐 어떤 게 정답인가에 대한 저의 예전 컬럼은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구이의 수동을 만나보게 되니까 수동이라는 기어 자체가 얼마나 소중했던 존재였는지 정말 몇 년 만에 무심코 뭔가 크게 한번 얻어맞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지금 다시 선택한다면 수동이 정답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